가장 중요한 부분은 검색어를 통한 입력일 텐데요. 이미 기존에 몇 가지 추천 검색어가 있으니까 채권이라는 단어를 클릭을 해서 이를 통해 나타나는 트리 구조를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중단에 트리 선택이라는 부분에서는 금융경제 용어라는 트리 구조에서는 현재의 채권이 나타나 있고요. 이거에 대한 설명 부분은 그 하단에 여러가지 규준이라든지 업무 규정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실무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내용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검색어가 포함된 연관어 목록 보기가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채권이라는 단어를 포함한 트리 구조를 갖고 있는 모든 연관어들이 박스에 리스트화돼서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그 내용들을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내용들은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것들이 어떤 트리 구조와 연결되어 있는지를 이렇게 풍선 도움말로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이 상태에서 하단에 있는 트리 구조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채권에 대한 부분은 말씀을 드렸고, 이걸 좀 더 구조화된 상하위 개념과 연관에 대한 개념을 보여주고 있는 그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채권의 본질, 그래서 네 개의 하위 단어가 있다는 뜻이고요. 여기에는 지금 네 가지 단어들이 하나의 유의한 단어 또는 연관어로서 지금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에 대한 내용은 첫 번째는 이런 실무적인 용어 풀이가 되겠지만은 이거 외에도 잘 활용되고 있는 콘텐츠 사이트를 우리가 직접 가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한번 경제금융 북마크라는 트리를 선택을 해서 이거와 관련되는 페이지 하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채권이라는 검색어의 상태에서 경제금융 북마크가 선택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의 채권은 여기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채권을 클릭을 하면 하위에 있는 채권과 관련된 여러가지 홈페이지들을 보여주게 되겠는데요. 이 부분 중에서 지금 한국금융투자협회의 채권정보 부분을 한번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단순한 하나의 단어라기보다는 문장에 가까운 범위인데요. 이거를 클릭함으로 해서 한국금융투자협회가 선택된 것을 빨갛게 표현하고 있고, 그 하단에는 바로가기 사이트가 나와 있어서 이거를 클릭함과 동시에 금투협의 채권 페이지를 곧장 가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프리즘으로 돌아오는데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아까 단어의 뜻을 설명한 것도 있고 홈페이지로 가는 경우도 있고요. 또 하나는 파일에 있는 특정한 페이지를 직접 찾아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예로 한번 어, 추천 검색어에 있는 기업공시 실무 안내를 통해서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클릭한 기업공시 실무 안내는 금융감독원에서 발간한 책자인데요. 이 책자의 구성에서 나온 부분들이 이렇게 하위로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지금 유통공시라는 부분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다섯 개의 하위 부분이 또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주요사항 보고서라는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거와 관련해서 보여줄 수 있는 여러가지 내용들이 어, 트리 구조로 또는 내용 구조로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 내용들을 갖다 댔을 때 아, 어떤 쪽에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하단에는 현재 클릭한 주요사항 보고서가 몇 페이지 있다는 것, 또는 그 중에서도 주요사항 보고서의 제출 기한, 뭐 이런 식의, 아니면 주권 상장법인 특례에 관한 공시, 여기를 클릭했을 때는 이것이 그 해당 책의 몇 페이지에 있는지를 파일로서 직접 접근하는 과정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직접 파일로 접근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권 상장법인에 대한 관련 아까 공시에 대한 페이지로 직접 이동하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권 상장법인 특례에 따른 공시, 이 내용을 볼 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프리즘으로 돌아왔는데요. 좌측에서의 지금 검색에 대한 부분을 보셨고요. 이러한 과정에서 여러가지 하나의 단어에 여러가지 트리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들을 보여드렸고, 요 트리는 여기서 트리를 선택해서 어, 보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또 하나의 옵션 중에 하나는 여기 현재는 우리가 트리 구조로 되어 있는 아래에 차트를 보지만 이거를 삼 단 구조로 된 리스트로 보고 싶다든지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만약 채권이라는 단어를 놓고 리스트가 선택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검색이 이루어지게 되면 아까처럼 트리 구조나 맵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단, 이 단, 삼 단 구조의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 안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클릭을 하게 되면 거기서 소속된 다른 하위 개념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또 내가 원하는 것을 클릭하게 되면 다시 단어가 입력된 것과 동일한 효과로 검색을 해서 그 내용들을 연관어 목록이라든지 채권이라든지 이런 내용을 보여주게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